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자린치로입니다. 오늘은 탄천 생태습지에서 지금 인사드리고 있고요. 오늘 라이딩 목표는 아라뱃길 서해갑문 인증센터입니다. 여기서 편도 77km, 왕복 한 154km 정도 되고요. 이건 저한테 <laughs> 엄청난 도전입니다. 저의 최고 기록이 110km 정도? 근데 오늘 174km, 예, 아라뱃길까지 갈 수 있을지, 예, 벌써 걱정은 되는데요. 한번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. 오늘 라이딩 무사히 또 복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이따가 뵙겠습니다. 청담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. 동요대교를 이제 곧 지나서 여의도 쪽으로 계속 달리겠습니다. 조금만 더 가면 한남대교죠. 지난번 남산 어필할 때 지나갔던 한남대교, 오늘은 한남대교를 지나서 일단 여의도 방향으로 갑니다. 저희가 남산 서울타워가 보입니다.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
오다가 고프로 떨어뜨리고 아직 가려면 30km 더 가야 되고, 저도 저 앞에 로드바이크 라이더 따라서 붙어가려는데, 와, 저 천천히 좀 가세요. Ara 문간관문 100m 앞입니다. 한 20km 남았다는데요. 힘내보겠습니다. 여기서 라이딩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따라가면 길 잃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여기가 Ara 자전거 길이라고 합니다. 다음 거겠죠? 약간의 uphill이 있는데요. 그리 높진 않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자린치로입니다. 오늘은 미션 실패고요. 아라뱃길 서해갑문 인증센터 한 11km 놔두고 못 갈 것 같아요. 지금 다리에 지금 근육통이 오기 시작하고요. 그리고 돌아가는 시간을 좀 감안해서 지금 여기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 아쉽지만 오늘 미션은 여기서 종료를 하고요. 다시 한번 다음에 아라뱃길 그 서해갑문 인증센터까지는 조만간에 다시 한번 시도하기로 하겠습니다. 아침에 좀 더 일찍 나왔으면 오늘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1시가 12시 넘었거든요. 그래서 용인까지 다시 가려면 시간이 또 걸리기 때문에 이만 여기서 오늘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쉽네요. 예, 그러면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